이에스지라는 커다란 파도에 예, 올라타기 위해서 서핑 하시나요? <laugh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크사맨입니다. 오늘 저희가 ESG 관련해서 컨텐츠 촬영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여러분도 많이 들어보셨죠? Environmental, Social and Governance. 예, 기업의 비재무적인 요소들을 뜻하는데요. 한국표준협회에서도 ESG 경영 추진단을 운영 중에 있습니다. 예, 거기서 지금 중추적인 역할을 하고 있는 패널들을 제가 모셨습니다. 한번 만나보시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간단하게 저희 자기 소개하고 지금 소속 부서에서 하고 있는 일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 ESG 경영센터에서 일하고 있는 박승호 위원이라고 합니다. 저희 ESG 경영센터는 이에스지와 관련된 그 컨설팅 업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정보 공시, 그다음에 ESG 전략, 과제 개발, 그리고 인권 경영과 관련된 컨설팅들을 하고 있고요. 그 컨설팅 이외에도 지속가능성 보고서에 대한 평가 사업도 함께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우, 많은 일들을 하고 계시네요.
예, 제가 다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네.
예. <laughs>
<laughs> 네, 이어서 저희 김도담 위원님. 네.
네, 저는 이제 ESG 환경검증센터 김도담 위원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센터에서는 어, 크게 탄소 중립 관련된 검인증하고요. 그리고 온실가스 관련 검인증입니다. 정말 다양한 내용이 있는데 저희 센터에서는 그 온실가스, 기후변화에 특화된 검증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아, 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ESG 인증센터의 신승철 위원입니다. 어, 저희 센터에서는 이에스지와 관련된 아이에스오 인증이 많은데요. 이러한 국제 인증 심사 서비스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표준정책센터 맡고 있는 최동근입니다. ESG 관련해서 그러니까 전 세계에 이제 국제표준이 한 오만여 종이 있습니다. 오만여 종 국제표준 중에서 과연 기업들의 경영에 환경보호나 사회적 책임, 이런 Governance 관련돼서 어떤 표준들이 있는지를 우리 고객 여러분께 손쉽게 좀 동향을 안내해드리고 또 구입할 수 있도록 지원해드리는 부서입니다.
아, 이렇게 많은 부서들이 또 ESG 추진단 안에 있는지 저도 어제도 알고 그제도 알았네요. <laughs> 오늘 또 알게 되었습니다. 네. 그러면 저희 한국표준협회에 ESG 경영 추진단이 설립이 되었는데 어떤 의의가 좀 있을까요?
이에스지라고 하는 것은 하나의 커다란 파도라고 본다면 이런 우리 ESG 관련된 파도를 우리 기업이나 정부가 어떻게 헤쳐나갈 수 있는 어, 그런 어떤 항해를 위한 나침반 역할을 하는 그런 일을 하기 위해서 저희 어, 추진단이 만들어졌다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어,
이런 변화하는 컨텐츠를 우리 표준, 품질, 교육, 인증이라는 협회의 어떤 주력 분야에서 계속 담아서 전달하는 역할을 전사적으로 하기 위해서 만들어졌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에스지라는 커다란 파도에 예, 올라타기 위해서 서핑 하시나요?
<laughs>
<laughs> <laughs> 또 어떤 의의가 있을까요?
예, 그 지금 부서 그 하는 일들 소개를 들으셔서 알겠지만 이에스지가 이슈가 됐기 때문에 협회가 부랴부랴 이제 그 뒤늦게 쫓아가면서 만들어진 조직이 이제 추진단이 아니라 원래부터 온실가스 검증, 뭐 ESG 관련된 인증, 표준, 그리고 정보 공시와 같은 컨설팅들을 원래 저희는 오래전부터 하고 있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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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다만 그동안에는 이게 하나의 브랜드로 인식되지 못했던 측면이 있었는데 이번에 추진단이 만들어지면서 이에스지와 관련된 협회의 역량을 하나의 브랜드로 고객분들한테 이제 보여줄 수 있다는 점에서 추진단의 의의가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아, 좋네요.
예.
우리 협회가 그 유일하게 가지고 있는 지속가능 관련된 보고서를 데이터베이스도 있고 그게 가장 오래됐다고 들었는데 혹시 어떤 보- 데이터베이스일까요?
이미 하고, 네.
아, 예. 저희가 이제 그 지속가능성 보고서에 대한 평가 사업도 시행을 하고 있는데 그 보고서는 저희가 그 우리나라에서 발간된 일 년 동안 발간된 모든 보고서를 음.
그렇죠. 예, 예.
전수조사하는 형태로 진행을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그 데이터가 쌓이고 있습니다.
네.
예, 네. 그래서 많은 기업들이나 이제 담당자분들께서 저희 보고서 데이터베이스에 관심들이 좀 많이
경영 공시, 그러니까 ESG 경영을 하고 있다는 정보 공시가 의무화된다라는 얘기를 드렸는데 그게 어떤 의의가 있을까요?
ESG 경영의 사 대 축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제 목표가 있고 실행이 있고 평가가 있고 그리고 이제 공시가 있습니다. 이제 이 네 가지가 서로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서로 맞물려 돌아가면서 선순환해야지만 진정으로 ESG 경영을 잘하는 기업이다 라는 인식을 어, 얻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네.
그 중에서 이제 공시의 중요성은 그 ESG 경영이라는 게 주주의 이익, 이익만 극대화해서는 안 되고 다양한 이해관계자들을 모두 고려하는 경영을 해라 라는 것이 이제 ESG 경영, 좀 더 넓은 의미로 지속가능 경영의 그 이제 핵심입니다.
음, 그렇죠.
그래서 그 ESG 정보 공시는 이런 이해관계자들과의 소통의 핵심 수단이기 때문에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고요.
네.
정보 공시는 기업이 이제 뭐 임의대로, 임의대로 방법을 설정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다 글로벌 가이드라인이 정해져 있습니다.
음, 음,
대표적으로 이제 지알아이 가이드라인이라는 것이 있는데 전 세계 대부분의 기업들이 이제 그 지알아이 가이드라인에 맞춰서 정보 공시를 하고 있거든요.
음,
그래서 정보 공시를 할 때 핵심 고려사항은 지금 음. 말씀드린 것처럼 이 글로벌 가이드라인의 어, 기준에 맞춰서 정보 공시를 해야 된다는 점이고, 그래야만 이 그 최근에 ESG 이슈가 되고 있는 핵심인 투자자들이 원하는 정보를 효율적으로 전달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음.
이런 점에서도 정보 공시가 어, 중요한 의미를 갖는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음. 그러면 앞으로 투자하는 회사들이 어떤 환경을 보호하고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기업에 좀 더 투자를 하겠다는 의미로 받아들여도 될까요? 아니면 네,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그 이제 블랙록이라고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돈을 굴리는 자산 운용사가 있는데 거기 래리 핑크 회장이라는 분이 작년에 자기가 이제 그 투자한 그 기업들 씨이오한테 연례 서한을 하나 보냈습니다.
음. 네, 네. 음. 그렇죠. 네.
그러면서 이런 그 ESG 경영을 제대로 하지 않는 기업들한테 투자된 돈은 우리가 막 회수를 하겠다. 거의 엄포 비슷하게 했고요.
음.
음.
그러면서 너네들 얼마나 ESG 잘하고 있는지 우리가 제대로 파악하기 위해서 관련된 정보 공시를 해라 라는 식으로 이제 그 연례 서한을 보낸 바도 있습니다.
네.
간단히 말씀드리면 다 같이 잘 사는 세상을 만들어 보자라는 취지네요. 그렇죠?
네, 네, 네.
네네.
맞습니다. <laughs>
그렇군요. 그러면은 이런 ESG 경영이라는 게 말로는 쉬운데 사실 이거를 그냥 제가 저보고 뭐 ESG 경영 해봐 라고 했을 때도 어떻게 해야 되지? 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음.
좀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
아이에스오 이만 육천이라는 사회적 책임에 대한 지침을 제공하는 그 표준이 있는데요. 이 표준을 보면 이에스지의 각 항목을 담고 있습니다.
그래, 조금 더 첨언을 하자면 앞서 이제 말씀이 나왔던 아이소 이만 육천 사회적 책임 경영에 관련된 아, 우리 이에스지나 사회적 책임의 가장 대표적인 국제 표준인데요.
네. 네네.
사실 이 표준은 인증 표준이 아닙니다. 아, 그렇지만 아이소 이만 육천을 참고하지 않는 ESG 아마 평가 지표는 또 거의 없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음.
그래서 인증에 바로 적용되지 않더라도 여러 가지의 ESG 평가 지표라든지 이런 내용이 직간접적으로 많이 활용이 되는 표준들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국제표준들이 ESG 경영하고 어떤 그 큰 의의가 있을까요?
아까 말씀하신 그 블랙록 보고서에 따르면 전 세계 한 일천여 종의 ESG 지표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국내에도 뭐 수십 개, 수백 개의 투자회사가 있고 전 세계에는 수천 개, 수만 개의 투자회사들이 있을 텐데 이런 투자회사들이 한국의 어떤 포스코라든지 삼성전자라든지 현대차라든지 이런 기업에 투자할 때 각기 다른 잣대를 가지고 투자할 가능성이 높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 기업들이 어, 내가 이에스지가 어떤 전, 경영의 트렌드인데 그렇다면 어떤 것부터 맞춰나가야 되지 했을 때 그런 지표들 하나하나를 이해하는데 너무나 힘들다는 게 이제 저희 생각이고요. 아, 그렇다면 그 여러 가지 해결 방법이 있겠지만 그런 방법 중에 하나는 이미 국제적으로 백, 백여 개국이 넘는 국가들이 만나서 합의를 이룬 그런 어떤 아이에스오나 아이이씨 또 아이티유 같은 국제표준들이 적극적으로 활용한다면 그런 어떤 기업들의 시행착오나 투자회사들이 ESG 관련된 지표를 만드는데 어떤 하나의 기준점이 되지 않을까라고 하는 게 저희가 표준협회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이제 그것을 표준으로 풀어가고 표준에 기반해서 어떤 인증이라든지 교육 또 검증 이런 이제 컨설팅으로 풀어가는 것이 저희 표준협회 방향이고요.
네.
어, 그래서 이제 저희가 그 아이소 아이이씨 관련된 표준들을 정리해서 전달하는 일들을 하게 됐습니다.
네. 말 그대로 국제적으로 합의된 표준이다 보니까 어떤 그 기준으로 적용이 될 수가 있겠다라는, 또 센터장님 관련해서 지난 칠월에 ESG 경영을 위한 국제표준 백선을 집필을 하셨어요.
그렇죠. 네, 네. 네. 네, 네.
예, 관련 도서 간단하게 좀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맞습니다. 아, 네. 마침 제가 오늘 이렇게 들고 왔습니다.
<laughs>
<laughs> 아, 이거는 판매하는 도서는 아니고요. 저희가 책 판매하기 위해서 홍보하는 건 아니고, 아, 제목이 이제 ESG 경영평가 대응을 위한 아이소 아이이씨 국제표준 백선 가이드인데, 어, 좀 자랑을 하자면 전 세계에서 이런, 어, 문건을 만든 게 최, 최초입니다.
네.
네, 네, 세계 최초고요.
네, 네.
어, 그리고 이제 최근에, 어, 아이에스오에서 그 아이소 이만 육천을 만든 곳이 이제 아이소의 가장 높은 기구 중에 하나인 티엠비라고 하는 기술이사회에서 만들었는데, 기술이사회에서, 어, ESG 대응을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라고 하는 그 태스크포스를 하나 만들었습니다. 그 태스크포스의 미션이 뭐냐면, 어, ESG 대응을 위해서 아이소 관련된 표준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정리하는 보고서인데, 저희 표준협회에서 만든 보고서의 내용이 있다는 첩보를 입수해서 아, 저희가 이제 요 원문을 제공을 해드렸고요.
네. 음. 네.
이메일로 서너 번 저기 또 수-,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어, 네.
그래서 그 정도로 저희가 그런 내용들을 어떤 난이도가 있다라기보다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기업이 국제적으로 합의를 이루는 표준, 표준들이 어떤 것들이 있고 그것을 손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간략하게 환경과 아, 그리고 이제 우리 사회적 책임, Governance 관련해서 정리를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네. 네, 네.
저희 표준협회 홈페이지, 또 우리 <laughs> ESG 사업추진단 홈페이지에서 무료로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예.
네, 네.
실제로 저희 기업을 다니다 보면 되게 관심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러실 것 같아요, 진짜.
그래가지고 저희도 사실 이제 뭔가를 또 드리면 좋으니까 이 책자를 몇 권 이제 갖고 가서
아, 그러셨군요.
네.
이렇게 기업을 드리면 되게 좋아하세요.
맞아요. 예, 이렇게 유용한 책을 무료로 다운받으실 수 있으십니다. <laughs> 국가기술표준원과 한국표준협회가 같이 집필을 했고요. 저희 KSA 점 오알 점 케이알 홈페이지 들어오셔서 <laughs> 예, 궁금하신 분들은 다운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그 하나 보태드리고 싶은 게 전문가분께서 언론에 기고하신 내용 중에 요 같은 취지로 저한테 이제 확 와닿은 내용이 있는데 그분이 비유를 하셨어요.
어. 네.
지금 이에스지에 대해서 기업들이 어려움을 겪는 이유가 너무나도 많은 지표들이 있다.
네.
음,
뭐를 대응해야 될지 모르겠다 라고 하는데 그분이 말씀을 하시기를 원래 공부 잘하는 학생은 이 참고서 저 참고서 보지 않는다.
맞아요. 맞아요.
교과서 위주로 공부한다. 그래서 그 교과서는 바로 국제적으로 이미 합의가 된 표준이다.
네.
네,
어.
어,
라는 말을 해서 굉장히 와닿았거든요. 그래서 바로 저 그 우리
네.
음,
음.
노란 책이 그분이 말한 그 교과서가 아닐까
아,
음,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국제표준 얘기를 계속 하고 있는데요. 국제표준에는 제가 알기로는 이제 인증 스킴이 있고 그렇지 않은 것들이 좀 있는 걸로 있, 알고 있어요.
네.
네.
네, 맞습니다. 그 말씀하신 대로 국제 표준이 백 개가 있고 또 아이에스오 홈페이지에 가보시면 ESG 관련돼서 기여하고 있는 표준이 뭐 중복된 것까지 포함해서 한 이만여 개가 마-, 있다고 해요. 근데 그렇다면 저희가 이 인증에, 이 표준에 대해서 다 인증을 받는 건 사실 불가능한 일이잖아요.
아, 맞네. 음.
그리고 실제로 표준에서도 어, 표준을, 표준 한번 읽어보시면 뭐뭐 해야 한다라고 하는 말이 있는데 이런 거는 요구사항이라고 저희는, 어, 표현을 하는데요.
네.
이 시스템 인증을 기준으로 봤을 때 이 요구사항이 있고 없고에 따라서 인증을 받을 수 있고 또 그렇지 않고 그냥 가이던스 차원에서 참고할 수 있는 표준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네. 네. 그럼 가이던스 이런 그 인증이 스킴이 아닌 표준들은 어떻게 회사나 뭐 적용을 해야 되는 건지 좀 궁금증이 드네요.
인증서가 나가는 또 인증 스킴이 있는 거고요.
네.
예를 들어 뭐 아이에스오 일사공육사처럼 뭐 검증 성명서가 나갈 수 있는 또 이런 그 인증들도 있습니다. 표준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협회에서는 이제 저희 어, 센터에서 지금 제공하고 있는데요.
네.
아이에스오 일사공육사 다시 일이라고 해서 조직 차원에서 뭔가 온실가스 배출량을 정량화하거나 그리고 아니면 프로젝트 단위, 예를 들어 감축 활동 많이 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기업에서 감축 활동하는 것들에 대해서도 뭔가 정량화하는 그런 요구사항들이 잘 정리가 돼 있어요, 아이에스오에는. 그래서 그 기준을 어, 근거로 해서 저희 센터에서는 검증 성명서를 또 검증을 통해서
음.
네.
완료가 된 기업에 대해서는 검증 성명서를 발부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예.
음, 음.
저도 뭐 요즘 탄소 배출, 뭐 온실가스 감축 이런 게 의무화가 많이 되고 있고 기업도 부담을 많이 느끼는 것 같은데 어떤 방향으로 가야 좀 우리 기업들도 부담이 덜하고 또 협회가 도움을 줄 수 있을지.
네. 혹시라도 자기 조직이나 어, 자기 뭐 기업체나 뭐 이런 데서 자기 온실가스 배출량이 얼마큼 나오는지를 모를 수가 있잖아요. 음. 그런 것부터 정량화해서 검증 받는 것부터 시작하시라고 저희는 사실 권유를 드리고 있어요.
네.
왜냐하면 대-, 내가 어느 정도 수준인지 알아야지 내가 어느 정도 감축을 하고 어느 정도 노력을 해야 될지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자기 목표치를 설-, 설정하고 그 탄소 중립 목표를 위해서 열심히 하다 보면 기업이나 지자체나 정부가 어디서든 간에 다 좀 달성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소크라테스가 생각나네요.
네.
네 자신을 알라. 네, 자기를 알아야 이제 그 다음에 예, 목표 설정을 하고 갈 수가 있는 거라고 지금 말씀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
제일 중요한 맞습니다. 맞아요. 네, 예. 네.
이런 그 표준 측면이 아니고도 사실 이에스지에 도움을 드릴 수 있는 방법들이 저희가 뭐가 있을까요?
아이에스오 인증 취득이, 어, 쉽게 진짜 ESG 경영을 실천하는데 좋은 방법입니다.
네.
그리고 관련해서 좀 더 설명을 드리면 이에스지별로 아까 그 저희 이에스지의 바이블에 나와 있는 백선 중에서도 크게 제가 한 일곱 가지 인증을 소개를 드리면 어, 환경 관련해서는 아이에스오 만 사천일 환경 경영 시스템 인증, 그리고 아이에스오 오만일 에너지 경영 시스템 인증이 있습니다.
네.
일단 환경 경영 시스템은 어, 환경 방침을 수립하고 또 환경 영향 평가 등을 통해서 조직의 활동이 환경 보호를 할 수 있게끔 이런 인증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또 에너지 효율도 중요하기 때문에 에, 에너지 경영 시스템 인증 받으시면, 어, 이에스지의 이 부분을 충족하기에 뭐 충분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이 측면이 아니라 S나 G 측면도 관련 음. 인증들이 있을까요?
네, 물론 있습니다. 크게 저는 대표적으로 세 개 인증을 그 추천드리고 싶은데요.
네.
먼저 아이에스오 사만 오천일 안전보건 경영 시스템은 사실 지금 되게 핫한 인증 중에 하나예요. 왜냐면 어, 이 작업장의 안전이 되게 중요한 이슈이기 때문에 그 내년 일월부터 그 중대재해처벌법이 시행이 되는데요.
음.
이 관련해서도 아이에스오 사만 오천일 경영 시스템을 구축하는 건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
음.
어, 그리고 다음으로는 아이에스오 아이이씨 이만 칠천일 정보보안 경영 시스템이 있는데요. 어, 아이티 기술이 발전되면서 뭐 보시면 개인정보 보호 이슈가 되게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렇죠.
이런 거 대응하려면 기업에서 과연 어떻게 해야 할까를 고민하지 마시고 표준에 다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정보 보호를 위한 관리 체계를 수립한다든지 정보 보호 관련된 위험평가 프로세스를 수립한다든지 이런 것을 통해서 충분히 대응하실 수 있습니다.
음.
Governance 관련해서는 그 이슈, 중대 이슈 중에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윤리적인 경영을 하고 있는지 또 기업이 법을 준수해서 기업 경영 활동을 하고 있는지인데요.
네. 음.
어, 먼저 아이에스오 삼만 칠천일 부패 방지 경영 시스템이 있어요.
네, 네.
이거는 말 그대로 부패 방지를 위한 경영 시스템인데요. 뭐 직원들을 대상으로 어, 부패 인식 확산 교육도 하고 또 부패 리스크 관련한 재무적 통제와 같은 요구사항을 제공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시스템을 구축해 두면 다양한 윤리적 이슈나 또 부패 리스크의 체계적인 대응책을 마련할 수 있고, 이를 통해서 기업들은 이제 청렴한 경영 활동을 계속해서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이에스오 삼칠삼공의 준법 경영 시스템이 있는데요.
네.
어, 개인도 마찬가지지만 기업은 활동을 할 때 관련 있는 법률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러한 관련된 법률을 뭔지 다 뽑아내고 그런 의무를 정하고 또 수행함으로써, 어, 법을 준수하는 경영 활동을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네. 아, 그럼 표준 측면이나 인증 측면에서 여러 가지 뭐 얘기를 해주셨는데요. 그런 거 이외에 저희 표준협회에서 ESG 경영을 준비하는 뭐 기업이나 담당자들을 위해서 어떤 도움을 좀 줄 수가 있을까요?
어, 제가 정보공시 측면에서 아까 이제 지알아이 관련된 말씀을 드렸는데
네. 네네.
음.
그 좀 추가로 좀 말씀을 드릴 게 있습니다. 기존의 기업들이 많이 그 활용하던 지알아이 가이드라인 외에 사스비 그리고 티씨에프디라는 정보공시 기준이 있습니다.
예.
예, 자막 이렇게 지금 나가고 있죠?
어. 예, 예, 얘는 걔네요.
예, 예.
어, 잘생겼네.
예, 예, 일쪽에. 예, 예.
네.
<laughs> 그래서 저희가 이제 사스비하고 티씨에프디가 바로 ESG 이슈에 맞는 이제 정보 공시 기준 방법론인데요. 사실 기업들이 좀 많이 어려워들 하고 있습니다.
음.
그러면서도 많이 쫓아가곤 있는데 저희가 그 정보 공시할 때 이 사스비와 티씨에프디 기준에 맞춰서 정보 공시를 할 수 있는 컨설팅도 제공을 해드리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ESG 트렌드의 좀 필수적인 정보 공시 방법론과 관련된 역량도 저희 협회가 제공을 해드리고 있다.
아. 네. 네네. 어, 좋습니다.
예,
음.
훌륭하네요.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네네.
근데 이런 컨설팅은 이제 그 기업에 직접 찾아가서 해서 약간 맞춤형 컨설팅이라고 보면은 이제 기업의 담당자들 여러분을 모셔놓고 하는 표준협회 공개 교육이 또 있습니다. 그 교육명이 ESG 경영 보고서 작성 및 검증 실무인데 아까 <laughs> 말씀드렸는데
네. 어, 어우, 딱딱해.
네.
왜냐면, 왜냐면 이 교육대로 검색을 하셔야 하기 때문에 제가 정확히 말씀드렸습니다.
<laughs> 네. 맞아요. 중요하죠.
네.
네.
저희 추진단 중에 또 ESG 교육센터가 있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물론 뭐 교육센터는 오늘 참석은 못했지만 옆 팀에 계신 <laughs> 위원님께서 한번 교육 또 어떤 교육들이 있을까요?
네. 네. 어, 먼저 ESG 추진 실무라는 교육은 ESG 전반을 아우르는 기초 음.
음,
과정이라서 그냥 꼭 ESG 관련된 담당자가 아니어도 요즘에 하도 ESG, ESG 하니까 관련해서 궁금증은 충분히 해소할 수 있는 그런 기초 과정으로 추천드리고요.
네.
두 번째는 이제 담당자 입장에서는 어, 이에스지가 뭔지 알았는데 그럼 평가 잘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지 이런 게 아마 관심이 많으실 거예요.
네.
그럴 경우에 이제 ESG 전략 실무 수업을 들으시면 실제 그 학습자 본, 학습자 본인이 그 ESG 평가를 실습해보고, 아, 이런 평가를 잘 받으려면 어떤 역량이 필요하겠구나, 이런 음. 과정을 배우실 수 있어서 ESG 담당자분 혹은 뭐 지속가능 경영, 사회공헌 담당자분들께서 들으시면 매우 유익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아, 기네요. <laughs> 오늘 전체적으로 말씀 감사하고요. 혹시 아직 못하신 말씀 있으시면
제가 그 얼마 안 남은 좀 제가 일 년 농사가 하나 있어서 그거 한번 홍보 한번 하고 예, 마무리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네.
음. 우선 저희가 그 십일월 오일 날 그 대한민국 지속가능성 대회라는 음. 행사를 지금 개최할 예정에 있습니다. 이 지속가능성 대회는 두 개로 나뉩니다. 이제 KSI, 대한민국 지속가능성 지수가 있고요. 케이알씨에이라고 하는 지속가능성 보고서상, 이렇게 크게 두 분야로 나눠서 평가를 시행하고 우수 기업들에 대해서 시상을 하는 것이 이제 바로 저희 대-, 어, 지속가능성 대회입니다. 그 좀 의의를 말씀을 드리면 먼저 이 KSI 그 지수는요, 기업의 이제 지속가능성을 평가해서 도출하는 지수인데, 특이한 점은 이제 첫 번째는 그 앞서 이제 최동근 센터장님이 소개해 주셨던 아이에스오 이만 육천 항목을 그대로 적용한다는 점입니다.
어,
예. 그리고 두 번째는 그 전문가들이나 뭐 데이터 크롤링 같은 기법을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이해관계자들이, 대규모 이해관계자들이 직접 참여해서 기업들의 지속 가능성을 어, 평가한다는 음. 것이 특징입니다.
네.
아마 그 전문가들이 평가하는 거, 그다음에 뭐 이렇게 데이터, 공시된 데이터를 활용해서 평가하는 그런 그 지표들은 상당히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그 이렇게 대규모 이해관계자가 참여해서 지속 가능성을 평가하는 지표는 제가 알기로는 그 케이에스아이가 유일하다고 알고 있습니다. 네, 그
아.
음.
점에서 좀 의미가 있고요.
네.
그리고 이제 케이아이씨에이 같은 경우에는 그 앞서 케이에스아이가 아이에스오 이만 육천 가지고 평가를 했다면 케이아이씨에이는 이제 보고서 평가이기 때문에 지알아이 가이드라인을 그대로 가져와서 이제 예, 네, 맞습니다.
아, 지속가능 보고서를 평가를 하는 거죠.
그런 점에서 의의가 있고, 역시 마찬가지로 이해관계자들이 직접 선정해서 평가를 한다는 점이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올해 같은 경우에는 뭐 한 삼만여 명이 이제 그 참여를 해서 평가를 어, 이해, 그 참여한 이해관계자분들이 네, 네, 맞습니다.
기, 삼만여 기업인가요? 아니면 아, 이해관계자분들이 삼만여 명이.
예. 기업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한 이백이 개의 기업이 되고요.
아, 네. 네.
보고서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그 올해 발간된 걸 전체 다 조사를 해서 시행을 했거든요.
네.
그래서 두 가지 모두 좀 그 이해관계자들의 인식 수준을 한번 어, 알아볼 수 있다는 점에서 의미가 있기 때문에 어, 많은 기업들이 계속해서 좀 관심 가져주시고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우, 네. 자식 농사는 어떻게?
자식은 일단 제가 제 앞가림하기가 바빠서 <laughs> 자식은 네.
<laughs> 알겠습니다.
저는 아까 앞에서 저희 센터에서 제공해드리는 검증 서비스 말씀드렸는데요.
네.
조금 더 구체적으로 좀 말씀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가지고요. 실제적으로 저희 정, 그 대한민국에서는 한 천 개 기업, 되게 메이저 기업들 같은 경우가 국가의 그 규제를 받고 있어요. 배출량을 너무 많이 배출하지 못하도록 의무적으로 그거를 못하게 돼 있어요.
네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그 의무 시장의 한 천 개 업체 중에 저희가 삼분의 일, 삼십삼 퍼센트를 저희가 거의 한 구 년, 십 년간 일 위 업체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네. 어. 네네.
예, 좀 굉장히 네, 굉장하죠.
시장 점유율 일 위.
예, 굉장히 많은 기업들의 검증을 저희가 지금 수행하고 있고요.
네.
지금 현재도 많이 저희가 검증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그런 기업들도 뭔가 또 추가적인 노력을 하고 싶잖아요. 직원들의 출퇴근이나 아니면
음.
음.
해외 사업자들, 그런 해외 배출량도 검증을 받아서 그거를 스코프 쓰리라는 검증으로 해서 그걸 더 인정을 하면 이에스지에 또 공시를 하면요.
음.
그게 더 점수를 많이 받고
음.
아.
이해관계자들이 다 그 정보를 봅니다.
직접적인 규제 의무화 대상이 아닌 그 이외에 뭐 직원들의 출퇴근할 때 소비되는 그런 그 온실가스라든가 이런 것들까지도 검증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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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가능하단 말씀이신 거죠?
네, 저희 표준협회에서는 가능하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다 스코프 쓰리라고 했는데 저, 굉장히 많은 그 항목들이 있어요.
네.
근데 그거를 다 하실 필요 없어요. 그 중에 하나부터 할 수 있는 것부터
음.
네, 네.
관리하고 관리하고 점점 늘려나가는 노력을 한다고 하면 이에스지에 정말 제대로 좀 이렇게 대응을 하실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야, 예, ESG 경영 오늘 진짜 많은 얘기가 오갔는데요. 이대로만 한다면 정말 살기 좋은 세상이 될 것 같아요.
네.
<laughs> 우리 애들한테는 좋은 세상을 물려줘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또 하게 되네요.
네, 뭐 ESG 관련 업무 쭉 하시면서 여러 가지 생각이 드실 것 같은데, 나에게 이에스지란? <laughs>
갑작스러운 질문인데.
네.
<laughs>
너무 어려운데요.
네, 네.
얘기 잘 하신 서핑.
서핑.
정말 이렇게 잘 넘고 싶은데
네.
아,
맞아요, 맞아요.
서핑을 배워서 이렇게 좀 피할 수 없는, 피해가고 싶더라도 피할 수 없는 시대의 파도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네. 네.
네.
파도 부딪히는 것보다 파도에 편승해서 또 쭉 나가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또 들기도 하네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저는 이제 저에게 이에스지란 이라기보다는 영상을 좀 보고 계실 기업 담당자분들이 생각해 주셨으면 하는 ESG.
네. 오, 여, 여러분의 ESG.
예.
네.
<laughs> 라고 좀 요 내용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그 저도 컨설팅 현장에 들어가서, 아, 그 같이 가서 이야기를 들어보면 이 가끔씩 이제 많진 않은데 약간 안타까운 지점이 좀 있습니다. 뭐냐면은 이 자꾸만 평가를 잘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 얘기부터 먼저 시작을 하시거든요.
음, 시험 잘 봐야 되는데, 예, 쪽집게
예, 예.
음,
과외 해주세요. 뭐 이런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근데 시험을 잘 보시려면 공부를 열심히 하시는 수밖에는 달리 방법이 없습니다.
맞아요.
그리고 공부를 열심히 하는 그 수단은 교과서가 최고입니다.
음.
근데 교과서는 좀 어렵거든요.
정말 전형적인 <laughs> 대답이긴 한데, 교과서.
도, 네. 근데 도움을 받아야겠죠.
네.
그러면 그 도움을 저희가 드리겠다.
그쵸, 그쵸.
저희 표준협회가 드리겠다.
아, 네.
예, 이 말씀으로 좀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아.
네.
다들 좋은 말씀 하셔서 아마 전 잘릴 것 같긴 한데 어, ESG 담당자분들께서 혼자서 ESG 말고 한국표준협회로 <laughs> 연락 주십시오.
예. 아, ESG 말고.
네, 에스지 말고 한국표준협회.
야.
네, 맞습니다.
예, 오늘 저희 한국표준협회 ESG 경영 추진단의 중추적인 역할을 하고 계시는 패널들 모시고 ESG 경영에 대해서 좀 알아봤습니다. 네, 오늘 촬영에 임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또 ESG 경영 추진단에 업데이트되는 소식이 있으면 그때 또 찾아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오늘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저희 준비한 거 있잖아요. 네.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
좋아요 부탁해요.